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됐네요. 제가 누군지 아시나요? 저는 원장 선생님입니다. 올해에 처음 들어와서 우리 English Garden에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 파트가 있는데 그게 바로 Reading skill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Fluency라고 하는데 잘 읽는 것들을 이번 봄학기에 열심히 그리고 훈련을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잘 만들어지는 reading skill이냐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는 reading skill이라고 하는 것들이 우선돼야 합니다. Reading을 잘 하려면 reading skill이라는 것은 잘 읽는 거를 말하죠. 그러면 잘 읽으려면 무엇을 읽어야 되나요? 즉, 단어가 읽혀야 되고, 끊어 읽기가 돼야 되고, 그리고 스피드가 나와야 되고, 스피드는 너무 빠른 게 아니라 적당한 스피드입니다. 그리고 intonation, 의문문이면 의문문답게, 그리고 평서문이면 평서문답게 intonation이 예쁘게 나와야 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Reading skill이 좋다라는 것은 첫 번째, 단어가 깨끗하게 읽혀야 하고, 두 번째, 끊어 읽기가 돼야 합니다. 이것을 pause라고 그러죠. 세 번째는 적당한 스피드가 나와야 합니다. 네 번째는 intonation이 나와야 해요. 자, 이렇게 reading skill이 먼저 잘 진행되면 그 다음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하나씩 설명해 볼까요? 문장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첫 번째 단어를 깨끗하게 읽으라고 그랬죠? 이 단어가 깨끗하게 읽혀져야 돼요. 특히 중요한 단어가. 그래서 children, children, forest, forest 하면서 단어가 깨끗하게 읽혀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끊어 읽기라고 그랬죠? 끊어 읽는다는 것은 children walk into a forest 이렇게 읽는 것이 아니고 보시면 children walk into a forest 이런 식으로 즉 적당하게 말이 되게 끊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children walk into a forest 이런 식으로 읽습니다. 혹은 children walk into a forest 이렇게 읽어도 됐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즉 children walk into a forest 이렇게 읽으셔도 무방합니다. 선생님이 분명히 끊어 읽었죠? 그래서 적당한 끊어 읽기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볼까요? Once upon a time 끊어졌습니다.
A man lived in a forest. Man lived in the forest. Forest라는 말이 정확히 읽혀야 되죠. 그러면 intonation에 대해서 볼까요? 물어보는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intonation이 나오냐면, 자, 먼저 pencil이란 말은 반드시 읽어줘야죠. Pencil 하고 읽어내고, 두 번째는 끊어 읽기죠. Do you have a pencil? Do you have a pencil? 하고 읽어야 되죠. 자, 그런데 선생님이 억양을 들으셨습니까? Do you have a pencil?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물어보는 말이니까 Do you have a pencil? Do you have a pencil? 하고 어, intonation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잘 읽는 reading skill은 못 읽는 단어가 없어야 되고 정확히 끊어 읽어야 되고 이렇게 intonation이 나와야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reading skill이 잘 읽어졌을 때 우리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제일 위에 문장을 볼게요. Children walk into a forest. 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여러분이 예쁘게 읽으면 이 안에서 중요한 단어가 뽑혀 나옵니다. Children walk into a forest. 자, 그래서 학생들은 이러한 중요한 단어를 갖고 children walk forest 이렇게 읽으면 forest는 숲이거든요. 자, 그러면 아, 아이들이 숲에 들어간다고 이렇게 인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선생님들은 인지한 작업을 질문으로 물어보게 됩니다. Who do walk in the forest? 이렇게 물어보죠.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되나요? 아이들이요, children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들을 계속 질문을 받으면 여러분은 어떻게 되냐면 그런 질문을 받고 대답하면 곧 그것이 listening이기도 하고 또한은 회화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reading skill은 참으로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서도 한번 볼까요? Once upon a time 한번 끊어졌죠? A, a man lived in a forest. 자, live라는 건 살다라는 뜻인데 그러면 이때 중요한 단어 한번 볼까요? Once upon a time은 예, 많이 아니까 A man live forest. 남자 살아 숲. 자, 그러면 무슨 말인지 대충 이해되시죠? 되셨습니까? 그러면 선생님이 더블유에이치 question, 누가 살지? 하고 물어보게 되죠. Now, 어디서 남자는 살지? 하고 물어보게 되는 거죠. 혹은 여자가 숲속에서 사나? 하고 물어볼 때 여러분은 그거를 답하시면 됩니다. 완전히 이해된 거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Do you have a pencil? 하고 물어본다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you have pencil 이런 단어만 알면 되는 거죠. 뭐든지 다 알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단어를 big word라고 합니다. 큰 단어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할 때 항상 이러하게 reading skill을 먼저 챙기고 단어들을 읽고 근어 읽기를 잘하고 intonation을 만듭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그럼 어떻게 연습하면 좋을까요? Reading skill 혼자 집에 가서 연습한다면 첫 번째, 한번 온라인에서 스토리를 듣고 단어를 먼저 연습하세요. Children, children, forest, forest 이렇게 한 번 더 듣고 스스로 읽으면 됩니다. The children walk into a forest. Once upon a time, a man lived in a forest. 이런 식으로 스스로 한 번을 읽어봅니다. 그러면 잘 읽힌 파트가 있고 그렇지 않은 파트가 있을 거예요. 또 다시 한번 읽고 스스로 읽습니다. 그러면 나아진 모습이 보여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스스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유창하게 읽고 그 다음 녹음을 하면 되십니다. 녹음 시간은 이렇게 네 번을 하게 되면 대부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가 걸리거든. 그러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를 확인하시면서 선생님들이 항상 제대로 숙제를 했나, 그다음에 녹음은 잘했나 하고 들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화요일 쪽지를 날려드립니다. 이렇게 읽는 것은 외국을 안 다녀와도 꼭 외국에 사는 영어권의 학이들처럼 꼭 읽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이것을 실천하셔서 정말 멋진 영어를 배우시고 습득하시고 쓰시길 바랍니다. 자, 기대해 볼게요.